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운명이다. 법구경 쌍품 일 이 게송의 소름 돋는 비밀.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일, 우리의 삶, 심지어 우리의 운명까지도 단 하나의 근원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천육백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온 지혜에 보고 법구경은 그 진실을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일의 근본은 바로 마음이다. 법구경 쌍품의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삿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림자처럼 그를 따른다. 마치 수레바퀴가 앞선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우리가 무심코 던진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은 결국 나 자신에게 돌아오는 고통의 수레바퀴가 됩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두 번째 가르침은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과 즐거움이 그를 따른다. 마치 그림자가 그 형상을 따르듯이 내가 짓는 선한 마음이 곧 나의 가장 충실한 동행자가 되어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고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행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내 마음을 다스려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법구경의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보시죠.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마음이 만듭니다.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이렇게 반문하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아니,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어디 있어? 회사 상사는 매일 나만 괴롭히고, 부모님은 이해해주지 않고, 친구는 약속을 어기고, 세상은 불공평하기만 한데, 내 마음이 뭘 어떻게 한다고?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불행의 원인은 언제나 밖에 있다고. 저 사람 때문에, 이 환경 때문에, 운이 나빠서, 때를 잘못 만나서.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바깥을 바꾸려 애씁니다. 더 좋은 직장, 더 나은 사람, 더 완벽한 조건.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언가를 바꾸고 나면 잠시 후 또 다른 불만이 고개를 듭니다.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이라는 경전의 첫 구절, 바로 그 시작에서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 만약 더러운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고통이 그를 따르나니 마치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구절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 만약 맑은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행복이 그를 따르나니 마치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듯이. 두 구절은 완벽한 대구를 이룹니다. 더러운 마음과 맑은 마음, 고통과 행복, 수레바퀴와 그림자. 부처님은 왜 하필 경전의 첫 문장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가르침의 시작점에 왜 마음 이야기를 놓으셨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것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잊기 쉬운 진실이기 때문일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비 오는 날 어떤 사람은 우울해하고 어떤 사람은 운치 있다고 느낍니다. 같은 말 한마디에 어떤 이는 상처받고 어떤 이는 웃어넘깁니다. 동일한 회사, 동일한 부서에서 일하는데 누군가는 매일 출근이 지옥이고 누군가는 감사하며 일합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상황은 같은데 경험은 왜 이렇게 다를까요? 마음입니다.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다른 것입니다. 부처님은 수레바퀴라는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소가 걸어가면 뒤따라오는 무거운 수레바퀴, 피할 수도 벗어날 수도 없이 짓눌리는 무게. 더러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고통은 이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한번 원망과 분노, 질투와 미움의 마음을 내면 그 마음이 만들어낸 결과는 마치 수레바퀴처럼 무겁게 필연적으로 우리를 짓누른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맑은 마음의 결과는 그림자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형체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그림자처럼 맑은 마음으로 살아가면 행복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상황을 바꾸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바꾸라고도 환경을 바꾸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마음을 바꾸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 자신의 마음뿐이기 때문입니다. 한 학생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대학 입시를 앞둔 학생이었습니다. 모의고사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 그 학생은 두 가지 선택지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는 분노의 길이었습니다. 선생님이 편애한다고, 문제가 이상하다고 일 등 한 친구는 부모가 돈이 많아서 좋은 과외를 받는다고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날 학교에 가서도 계속 불만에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선생님을 피하고 일 등 한 친구를 질투하고 공부는 손에 잡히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험에서도 비슷한 결과를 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음이 흐려지면 판단도 흐려지고 행동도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다른 하나는 배움의 길이었습니다. 이번 시험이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알려주는 거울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일 등 한 친구에게 어떻게 공부했는지 물어볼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께 찾아가 어떤 부분을 더 보완하면 좋을지 조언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날부터 달라질 겁니다. 오답 노트를 만들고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한 걸음씩 나아갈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험에서는 분명 더 나은 결과를 받게 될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똑같은 성적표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미래가 펼쳐집니다. 하나는 고통의 수레바퀴가 따라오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행복의 그림자가 따라오는 길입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달 동안 준비한 프로젝트가 실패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사에게 질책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일어날까요? 팀원들 탓을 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제대로 안 해서, 이 사람이 협조를 안 해서, 상사는 항상 나만 괴롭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회의 시간에 방어적으로 나가고 동료들을 비난하고 퇴근 후 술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팀 분위기는 더 나빠지고 동료들과의 관계도 틀어지고 회사에서의 평판도 나빠질 겁니다. 다음 프로젝트 기회도 주어지지 않을지 모릅니다. 수레바퀴는 계속 굴러옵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실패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상사의 질책 속에 어떤 개선점이 숨어 있을까? 그렇게 마음먹고 실패 원인을 분석하고 상사를 찾아가 솔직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사는 당신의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동료들도 당신의 진정성을 느낄 겁니다. 다음 프로젝트에서 성공할 가능성도 훨씬 높아질 겁니다. 그림자처럼 행복이 따라옵니다. 친구 관계는 또 어떤가요? 약속 시간에 친구가 한 시간이나 늦게 나타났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어떤 색깔일까요? 화를 낼 수 있습니다. 나를 우습게 보는 거야? 내 시간은 중요하지 않아? 만나자마자 차갑게 대하고 핀잔을 주고 나중에 에스엔에스에 간접적으로 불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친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미안했던 마음도 사라지고 방어적이 되고 관계는 서먹해질 겁니다. 어쩌면 그 친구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슨 일 있었어? 괜찮아? 먼저 물어볼 수 있습니다. 친구가 사정을 설명하면 공감해주고 부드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부턴 늦을 것 같으면 미리 연락만 해줘. 그러면 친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당신의 배려에 감사해하고 다음부터는 정말 조심할 겁니다. 관계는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같은 상황, 다른 마음, 완전히 다른 결과입니다. 가족관계는 더욱 그렇습니다. 퇴근해서 집에 왔는데 부모님이 잔소리를 시작합니다. 결혼은 언제 할 거니? 취직은 왜 안 하니? 생활은 왜 그 모양이니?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이야기입니다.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인데 왜 간섭해? 이래서 집에 오기 싫다고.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거나 말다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부턴 일부러 늦게 집에 들어오고 부모님과 대화를 피하게 됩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스트레스 받고 나중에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그때 후회합니다. 왜 그때 좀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하지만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나를 걱정해서 말씀하시는 거구나. 서툴지만 그게 사랑의 표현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부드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 나름대로 계획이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은 부모님과 함께 식사하며 일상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도 서서히 잔소리가 줄어들 겁니다. 자식이 잘 지내고 있구나. 안심이 되시는 겁니다. 서로 존중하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합니다. 은퇴한 어르신의 이야기도 해볼까 합니다. 평생을 직장인으로 살아오셨습니다. 회사가 전부였고 직함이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 젊은이들은 나를 귀찮아해. 세상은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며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자식들에게 섭섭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울증이 찾아오고 가족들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하지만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은 끝났지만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됐구나. 이제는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것을 할 시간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평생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서예든 악기든 외국어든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고 손주들에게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고 산책하며 건강을 돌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활기찬 노년이 펼쳐집니다. 가족들이 존경하는 어르신이 되고 행복한 황혼기를 보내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경전의 첫 문장에 이 말씀을 놓으신 겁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인가요? 수십 년 동안 굳어진 습관, 어릴 적부터 배운 반응, 패턴, 뼛속 깊이 새겨진 상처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쉽지 않습니다. 부처님도 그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마음을 바꾸라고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방법도 함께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알아차림입니다. 내 마음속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는 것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질투심이 일어날 때, 원망이 고개를 들 때 그 순간 멈춰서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더러운 마음을 내고 있구나. 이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그 마음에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마치 무대 위의 배우를 객석에서 바라보듯 내 마음을 조금 떨어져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어느 봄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여인이 시장에 갔습니다. 채소를 사려고 가판대 앞에 섰는데 장사하는 아주머니가 퉁명스럽게 대했습니다. 얼마예요? 라고 물었는데 쳐다보지도 않고 가격만 던지듯 말했습니다. 여인의 마음속에 불쾌함이 일어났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여인도 똑같이 차갑게 대하고 돈을 던지듯 주고 집에 돌아가서도 한참 동안 기분이 나빴을 겁니다. 그날 저녁 식탁에서 가족들에게도 짜증을 냈을 테고 잠자리에 들어서도 그 일이 떠올라 화가 났을 겁니다. 수레바퀴는 계속 굴러옵니다. 하지만 그날 여인은 달랐습니다. 불쾌함이 일어나는 순간 여인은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아, 내가 지금 화가 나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잠시 멈췄습니다. 심호흡을 세 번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저 아주머니는 왜 저럴까? 혹시 오늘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건 아닐까? 아니면 어디 편찮으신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여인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날씨가 더운데 고생 많으시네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주머니가 처음으로 여인을 쳐다봤습니다. 눈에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남편이 입원했어요. 미안해요. 내가 좀 정신이 없었나 봐요. 여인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만약 자신이 화를 냈다면 어땠을까? 아주머니의 아픔을 더 깊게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도 하루 종일 불쾌했을 겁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마음을 알아차렸기에 완전히 다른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여인은 아주머니를 위로했고 둘은 잠시 이야기를 나눴고 여인은 집에 돌아가면서 마음이 따뜻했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은 웃음꽃이 피었고 가족들도 행복했습니다. 이것이 알아차림의 힘입니다. 단 몇 초의 멈춤이 하루 전체를, 어쩌면 관계 전체를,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택입니다. 마음을 알아차렸다면 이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더러운 마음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맑은 마음을 낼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자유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강요할 수 없는 우리만의 권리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화를 낼 수도 있고 웃어넘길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반응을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의 반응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한 노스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수행자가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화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저를 모욕하면 참을 수 없이 화가 납니다. 어떻게 하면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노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내게 선물을 주는데 내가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냐? 당연히 준 사람의 것이지요. 수행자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 누군가 내게 화를 선물로 주는데 내가 받지 않으면 그 화는 누구의 것이겠느냐? 수행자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화를 낼 것인가 말 것인가는 상대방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선택하는 것임을. 우리는 매 순간 선택하고 있습니다. 화를 받을 것인가, 받지 않을 것인가, 질투를 키울 것인가, 놓아줄 것인가, 원망을 품을 것인가, 용서할 것인가. 그리고 그 선택이 우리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연습입니다. 마음을 바꾸는 것은 마치 악기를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엔 서툽니다.
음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아픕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연습하면 어느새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화가 일어나는 걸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미 폭발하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빨리 알아차리면 됩니다. 오늘은 화를 낸 뒤 한 시간 후에 알아차렸다면 내일은 삼십 분 후에, 다음에는 십 분 후에, 그 다음에는 일 분 후에, 결국에는 화가 일어나는 그 순간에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예전에는 당연히 화가 났을 상황에서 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틀림없이 질투했을 상황에서 오히려 축하해주는 마음이 듭니다. 예전에는 분명히 원망했을 상황에서 이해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것이 수행의 열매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레바퀴와 그림자의 비유를 사용하신 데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수레바퀴는 무겁고 피할 수 없습니다. 한번 굴러오기 시작하면 계속 따라옵니다. 더러운 마음으로 시작한 일의 결과는 이렇게 무겁고 필연적입니다. 하지만 그림자는 다릅니다. 그림자는 가볍습니다. 그림자는 자연스럽습니다. 애쓰지 않아도 형체가 있으면 저절로 생깁니다. 맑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의 결과는 이렇게 자연스럽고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나요? 당신을 따라다니는 것은 무거운 수레바퀴인가요? 아니면 가벼운 그림자인가요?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나요? 출근길에, 학교 가는 길에 어떤 생각을 했나요? 만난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대했나요? 일을 할 때, 공부할 때, 밥을 먹을 때 어떤 마음이었나요? 그 마음들이 모여서 오늘이라는 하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들이 모여서 당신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안 된다는 말은 핑계입니다. 성격이 원래 그래서 안 된다는 것도 핑계입니다. 환경이 나빠서 안 된다는 것도 핑계입니다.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가족이든 친구든 동료든 이웃이든 그 사람에게 오늘 어떤 마음으로 대했나요? 혹시 짜증을 냈나요? 무심하게 대했나요? 아니면 따뜻하게 대했나요? 만약 후회되는 게 있다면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이면 됩니다. 아까는 미안했어. 오늘 고마웠어. 사랑해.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맑은 마음을 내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다르게 시작하세요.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한번 깊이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생각하세요. 오늘 하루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까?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출근길에, 등교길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먼저 미소 지어 보세요. 경비 아저씨에게, 청소하시는 분에게, 편의점 직원에게, 버스 기사님에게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이것이 맑은 마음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화나게 할 때 바로 반응하지 마세요. 심호흡 세 번만 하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이렇게 한 번만 생각해도 당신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원망하지 마세요. 이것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는 걸까? 이 경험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문제가 스승이 됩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맑은 마음으로 했던 일, 더러운 마음으로 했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잘한 것은 내일도 계속하겠다고 다짐하고 잘못한 것은 내일은 다르게 하겠다고 다짐하세요. 그리고 편안히 눈을 감으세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인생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수레바퀴는 사라지고 그림자만 남아있을 겁니다. 고통은 줄어들고 행복은 늘어나 있을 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론이 아닙니다. 철학이 아닙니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삶의 기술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도 통했고 지금도 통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통할 진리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마음이 만듭니다. 이 말을 기억하세요. 힘든 순간이 올 때 이 말을 떠올리세요. 행복한 순간이 올 때도 이 말을 떠올리세요. 당신에게는 선택할 힘이 있습니다. 더러운 마음을 낼 수도 있고 맑은 마음을 낼 수도 있습니다. 수레바퀴를 따라갈 수도 있고 그림자와 함께 걸을 수도 있습니다. 고통을 선택할 수도 있고 행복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선택은 언제나 오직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이 맑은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내일도 당신이 맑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맑은 마음들이 모여서 당신의 삶 전체가 행복의 그림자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아름답습니다. 그 마음을 잘 가꾸세요. 정성껏 돌보세요. 그러면 그 마음이 당신에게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줄 것입니다. 바로 평화롭고 행복한 삶이라는 선물을.